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악관 출입기자 윌리엄 문이 운영하는 White House Press 백악관 프레스 방송입니다. 오늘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세계적 K-POP 가수 BTS 백악관 방문 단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제는 희망이 사라진 컴컴한 밤하늘을 밝히는 신인류의 다이너마이트 같은 불꽃 축제를 정해봤습니다. 지구상에서 존재한다는 것은 유생과 무생이든 간에 인연으로 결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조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증진시키기도 하고 또한 파괴하기도 합니다. 알프레트 노벨은 천팔백육십육 년 우연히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했습니다. 그가 우연히 나이트로글리세린을 규조토에 쏟았다가 흡수되는 것을 보고 연구 끝에 특허까지 획득하여 거부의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는 다이너마이트로 인류의 전 분야에 지더한 공헌을 함과 동시에 죽음의 상인이 되어 대량 파괴 무기의 원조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인류 앞에 참여를 위해 사전 유언으로 전 재산을 기반으로 한 노벨상이 설립되었습니다. 미 링컨 대통령 시절 대륙횡단 철도 건설할 때 중국 이민자들이 액체 화약과 다이너마이트로 많이 희생되었습니다. 미 철도 역사에 노예 같은 대우받으면서도 혁혁한 공을 세우고 희생된 중국인 이민자들이 희생으로 차이나타운 토지가 생겨났습니다. 이러한 양면성을 가진 다이너마이트를 어두운 밤하늘을 밝혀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움을 나누겠다는 긍정적인 노래 제목을 발표하여 세계적 인기를 얻은 비티에스의 명성과 영향력을 절대로 필요로 한 곳이 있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를 세계 최고로 활용을 잘하여 세계 최강의 군사대국 미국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 아시아, 하와이, 원주민, 태평양 제도 주민 달 마지막 날에 비티에스를 백악관으로 초청하여 외국 정상급에 걸맞은 대우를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비티에스를 초청한 목적은 코비드 나인틴 팬데믹으로 증가 일로에 있는 반아시안 증오범죄 퇴치를 위해서 그들이 영향력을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더하여 인플레이션과 고공유류비 등으로 최악의 지지율을 만회하기 위한 BTS 인기 열차에 탑승하여 중간 선거를 앞두고 미국 내 BTS 아미와 아시안 표의 결집을 노렸다고 봅니다.
비티에스는 바이든 대통령과 면담하기에 앞서 미국 전역에 생중계되는 백악관 프레스 브리핑룸을 방문했습니다. 미 최초 성소수자 카린 장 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이 소개를 받은 비티에스는 반아시안 인종차별과 증오 범죄에 대하여 완곡하게 리더를 제외한 멤버 전원이 한국말로 메시지를 방-, 발표하는 미 백악관 역사상 전무후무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진은 에이에이피아이 커뮤니티와 뜻을 함께하고 기념하기 위해 오늘 백악관에 왔습니다. 지민은 반아시안 증오 범죄가 근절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 이 자리를 빌려 목소리를 내고자 합니다. 제이홉은 다양한 국적, 언어, 문화를 가진 세계 팬, 아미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정국은 한국인이 음악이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넘어서 전 세계 많은 분께 닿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슈가는 나와 다르다는 것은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는 것으로부터 평등은 시작됩니다. 뷔는 우리는 모두 각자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이해하기 위한 또 한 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리더 알엠은 중요한 문제에 대해 함께 이야기하고 우리가 아티스트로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생각할 기회를 준 바이든 대통령과 백악관에 감사합니다. 라며 비티에스는 기자회견을 마치고 퇴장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필자는 BTS 화이팅을 외치며 비티에스를 격려하고 그들이 긴장을 풀고 자연스러운 행동을 유도했습니다. BTS 모두 다 겸허하게 인사를 했고 제이홉은 오른손을 들어 주먹을 쥐고 답례를 했습니다. BTS 화이팅! 이날 백악관 프레스 브리핑 룸은 원님 덕에 나팔 분다고 BTS 때문에 가장 많은 한국 기자들이 프레스 브리핑에 참여한 역사적인 날이었습니다. 엠비씨 백악관 특파원에 의하면 바이든 백악관 첫 프레스 브리핑에 버금가는 기자들이 이날 운집했다고 했습니다. 그녀 및 몇몇 기자들과 인기인과 정치인은 불가근 불가원의 관계가 설정되어야 인기 폭락을 막을 수 있다는 기후를 말했으나 그들이 견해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백악관 에스엔에스에서 생중계된 BTS 프레스 브리핑 시청자 수는 구십칠만여 명, 좋아요는 이십칠만여 명이 넘었습니다. 대단하죠? 공교롭게도 이날은 한국 시간으로 새벽 세 시경이라 유월 일일 지방선거 투표율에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늦잠을 자고 선거를 안 가는 거죠. 젊은 사람들이니까. 그 전에 바이든 대통령은 주한 미 대사의 지명을 미뤄 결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당선에 기여를 했고 암묵적으로 문재인 정부의 더불당 대통령 후보를 비토했다고 봅니다. 더하여 오월 아시아 문화의 달 첫날에 비티에스를 초청하지 않고 한국 지방선거와 겹치는 날에 초청하여 결과적으로 많은 젊은이가 투표 참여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BTS 백악관 초청과 외국 정상급 환대로 한국 내 바이든 대통령과 미국 호감도가 젊은 층에서 상승하였고 전 세계 아미들로부터 호평받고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백악관이 공개한 BTS 동영상 제일 탄은 육백사십여만 명 시청, 좋아요가 일백만여 명, 제이 탄은 사백칠십만여 명 시청, 좋아요 수가 칠십일만여 명 등 신기록을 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로 비티에스의 전 세계 아미 단결과 영향력을 실감할 수가 있습니다. 다원화되는 세상에 권력자 즉 대통령의 호소보다 팬들이 우상인 BTS 같은 문화인이 인류의 보편적 가치인 인권과 평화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계속해서 메시지를 발표할 때 다이너마이트는 생명을 살리고 어두운 밤하늘을 밝히는 희망의 불빛, 불빛 등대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백악관 출입기자 윌리엄 문입니다.